요 fx는 지금 봤더니 얘를 지금 부정적분한 거잖아. 그치? 부정적분이 fx니까 여기 봐봐요. 여기 1이잖아. 그러니까 얘는 자, 2분의 1의 x제곱 이렇게 되겠죠. 여기서 얘는 자, 뭐가 되겠습니까? 2가 하나 더하면 3이죠. 3분의 1이 곱해지는 거잖아. 자, 그래서 2분의 1 곱하기 3분의 1의 x 세제곱 이렇게 될 거고요. 자, 그 다음에 얘는 3분의 1 곱하기 4분의 1의 x 4제곱이 될 거고, 이런 형식으로 가겠죠. 자, 얘는요, 10분의 1 곱하기, 이거 하나 더하면 얼마죠? 11이죠. 11분의 1 x 11제곱 플러스 c 이렇게 되는 거 이해 갔습니까? 여기까지 이해 가요? 그 다음에 자, f1이 1이래요. 자, 그러면 x에다가 1 집어넣으시면 자, 얘는 2분의 1인 거고요. 얘는 2, 3분의 1인 거고요. 얘는 1 집어넣었으니까 3, 4분의 1인 거고요. 자, 땡땡땡 해가지고 10, 11분의 1 더하기 c, 얘가 1입니다. 라는 정보를 주고 있잖아. 그치? 이거 어디서 많이 보던 놈이다. 그치? 2분의 1을 얘를 이렇게 볼 수 있겠어? 얘도? 1 곱하기 1로. 그쵸? 그럼 얘 어디서 많이 봤어? 이거잖아, 우리. 자, A, B분의 1 이렇게 곱하기로 된 거는 분모의 차, B에서 A 뺀 거. 분의 1 이렇게 쓰시고 A분의 1 빼기 B분의 1, A분의 1 빼기 B분의 1 이렇게. 무슨 얘기인지 알겠죠? 자, 그럼 얘가 분모의 차가 다 1이야. 1, 1, 1, 1. 이 부분이 1이라고, 이 부분이 1. 그러니까 그냥 얘는 1 빼기 2분의 1 더하기 2분의 1 빼기 3분의 1 이렇게 더하기 3분의 1 빼기 4분의 1 이렇게 가는 거잖아. 더하기 땡땡땡에서 10분의 1 빼기 11분의 1 더하기 C가 1입니다. 이렇게. 자, 그러면 없어지는 게 뭐뭐가 없어집니까? 마이너스 2분의 1 플러스 2분의 1, 마이너스 3분의 1 플러스 3분의 1 이렇게 뒤에 거 앞에 거, 뒤에 거 앞에 거. 자, 그래서 남는 거는 1 남았고요. 마이너스 11분의 1 남았고 더하기 c, 이 값이 1입니다. 이렇게 된 거네. 자, 그러면 1, 1은 없어질 거고 c가 11분의 1이네. C가 11분의 1이야. 자, 그래서 c 자리에 11분의 1 이렇게 써주시면 될 거고요. 물어보는 건 F0 값이야. 자, F0은 얼마겠습니까? 여기 다 0일 거냐. 0, 0, 0, 0. 이거면 나오겠죠. 11분의 1 이렇게. 됐어요?